안녕하세요, 올댓리뷰입니다. 오늘은 만원으로 나와 내 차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일만원대 차량 필수용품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성비는 기본, 탁월한 상품성까지 갖추고 있는 제품들인데다가 안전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나, 아니 모두 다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동차는 항상 낯선 도로와 환경 속으로 이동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죠. 여름철에는 몇 분 사이에 갑작스런 폭우로 차량이 침수되기도 하고 달리는 차 안에 화재가 발생하기도 하죠. 또한 실수로 물에 차량이 빠지기라도 할 때 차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자칫 비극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베이스어스 차량용 비상용 망치입니다. 베이스어스 비상용 망치는 차 안에 갇혀 문이 열리지 않은 상황에서 일 초 만에 유리창을 깨고 빠르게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뾰족하게 생긴 견고한 텅스텐 스틸 헤드는 모든 차량의 유리창을 깰 수 있으며 휘두르는 방식이 아닌 총기형 스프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총알이 격발되는 원리를 통해 젊은 여성도 쉽게 유리창을 깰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망치 형태의 비상용 망치들과는 작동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물속 물의 압력에서도 창문을 쉽게 부술 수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비상용 망치의 반대쪽에는 스테인레스 스틸 커터가 내장되어 있는데요. 이 커터는 안전벨트를 쉽고 간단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스틸 커터는 U자형 입구 형태라 손가락의 접촉이나 우발적인 긁힘 현상을 방지해주고 있어 온전히 안전벨트를 자르고 탈출하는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비상용 망치는 자동차 키와 비슷한 크기와 무게감에 작고 심플한 디자인이라 보기에도 예쁠 뿐만 아니라 휴대하기에도 매우 좋은데요. 무료로 제공되는 보관대를 이용해 차량 곳곳에 자유롭게 부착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비상시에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다 보니 운전자의 손에 닿기 편한 곳에 부착해두는 편이 좋겠죠. 베이스어스 차량용 비상용 망치는 베이스어스 국내 공식 판매몰에서 정상가 만 오천 원, 현재 할인가 팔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유사시를 대비해 자동차 안에 구비해두면 실제로도 유용하고 평상시엔 든든한 최고의 가성비 차량용 안전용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 문을 열고 내리려고 할 때 뒤따라 달려오는 자동차나 오토바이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신 경험 아마 있으실 겁니다. 특히 야간에는 문을 여는 운전자도 뒤따라오는 보행자도 문을 여는 순간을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아 더욱 위험천만한데요.
이럴 때 필요한 제품이 바로 차량용 도어 오픈 경고등입니다. 물론 기존 중형급 이상 차량들에게는 이미 도어 오픈 경고등이 장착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거의 대부분 차량 뒷문에는 경고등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죠. 또 도어 오픈 경고등 램프가 엘이디 타입이 아니어서 충분히 밝지 않거나 문을 절반 정도 확 열어야 그제서야 온전히 경고등을 확인할 수 있다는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도어 오픈 경고등은 도어의 안쪽이 아니라 측면 쪽에 부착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문을 여는 즉시 강렬한 엘이디를 통해 자동차 및 통행자에게 경고의 불빛을 전달합니다. 여섯 개의 엘이디는 교대로 깜빡이면서 작동되며 높은 밝기와 안정적인 성능, 큰 산란 각도로 차량 및 통행인에게 더 강한 경고 효과를 보여줍니다. 매우 작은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도어 개방 및 닫힘에 영향이 전혀 없고요. 다양한 차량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차량 틈새로 스며드는 빗물 등에도 안정적인 작동이 가능하도록 생활방수 설계가 되어 있으며 이 년간의 배터리 교체 없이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오랜 지속시간과 내구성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제품 설치도 간편해서 붙일 곳을 한번 닦아주고 경고등과 자석의 후면 접착제를 제거한 뒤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도어 오픈 경고등이 차량 문에 없는 차량이거나 더 밝고 안전한 경고등을 원하는 분들, 뒷좌석의 아이들이 문을 자꾸 열어서 걱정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구천구백 원에 두 개가 한 세트 구성이라 가격도 정말 착하네요. 최근 저희 채널을 통해서도 소개된 사고 영상의 원인이 바로 차로 변경 시 측면 시야 확보 소홀이었죠. 이러한 주행 중 측면 사고의 큰 원인 중 하나인 측면 사각지대를 해소시켜줄 베이스어스 차량용 사이드 보조 미러를 소개해드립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사이드 보조 미러는 일반적인 보조 미러들과는 달리 리얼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리얼 유리 거울과 아크릴 거울의 선명도와 왜곡률 차이를 생각하시면 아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거기에 에이에프 표면 처리 및 방수 처리를 통해 비오는 날에도 깨끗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한층 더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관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착 위치나 차종, 사이드미러의 형태나 크기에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사이드 보조 미러가 있고 없고의 차이 정말 크죠. 어떤 분들은 넓은 화각을 통한 후진 주차라인 확인 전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차량용 사이드 보조 미러의 가격은 만 원이고요. 만 원으로 사각지대도 없애고 주차도 편리하게 할 수 있다면 아, 이거야말로 정말 안전을 위한 꿀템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동차 안전만큼 내 개인정보 안전, 보안도 중요하겠죠. 비상시 연락을 위한 주차번호판이 때로는 의도치 않은 개인정보 노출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문라이트박스 주차번호판은 한 번의 원터치 클릭으로 번호판 노출과 숨김이 전환되어서 원치 않은 상황에서 무분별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노출을 지켜줍니다. 본체의 재질도 지속되는 태양광의 변형이나 변색이 취약한 플라스틱이나 고무 재질이 아닌 합금으로 제작되어서 차를 바꿀 때까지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안성에 특화된 주차 번호판이긴 하지만 소재와 디자인이 뛰어나기 때문에 번호판 디자인 하나에도 심사숙고하시는 분들에겐 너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정품 휴대용 접착제를 사용하여 접착 성분으로 인한 차량 내장재 손상이 없고 세착 후 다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기능성 주차 번호판임에도 구천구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컬러는 실버와 레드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아, 이 제품은 솔직히 베이스어스 자동차 앞유리 햇빛 가리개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품절되는 바람에 급하게 준비한 아이템인데요. 바로 베이스어스 플래티넘 선글라스 클로저 클립 홀더입니다. 뭐 그래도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선글라스와 연관된 안전운전을 도와주는 아이템이니까 본 영상의 취지에 어느 정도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제품은 차량의 선바이저에 간편하게 고정한 뒤 선글라스 및 안경, 카드, 영수증 등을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특히 선글라스의 경우 별도의 보관함들이 있지만 무엇보다 눈부신 순간 시트에 앉아 한 손으로 편하게 꺼내 써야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여기에 최적화된 제품이 바로 이 베이스어스 선글라스 클립 홀더입니다. 무엇보다 미니멀한 디자인과 간단한 사용 방식을 채택해서 눈에 크게 거슬리지 않으면서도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인조가죽과 견고한 메탈 소재로 운행 시 발생되는 심한 떨림과 충격에도 단단히 고정되며 혹시나 있을 수 있는 스크래치 방지와 고정력 향상을 위해 클립 안쪽에 압축 스펀지를 적용하는 세심함도 느껴집니다. 이 제품은 선바이저에 장착이 가능한 홀더형과 스티커로 다양한 실내에 부착 가능한 클립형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요. 무엇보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높은 완성도임에도 불구하고 만 천구백 원이라는 매우 합리적인 가격이 큰 장점입니다. 차에 선글라스 보관함이 없으시거나 안경과 선글라스를 번갈아 사용하셔야 하시는 분들 모두 멋과 기능성 모두를 잡아낸 베이스어스 플래티넘 선글라스 클로저 클립 홀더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동차의 안전을 지켜주면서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품질까지 뛰어난 일만 원대 차량용 필수용품 베스트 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다 베이스어스 제품들이고요. 직구가 아닌 국내 정식 유통 판매 사이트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들을 현명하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가 외에도 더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요. 구매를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올댓리뷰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